안녕하세요, 체험판 굿즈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출시한 애플워치 텐 사십육 밀리미터 제품을 가져왔어요. 애플워치를 십 년 동안 사용한 앱등이의 관점에서 이번 애플워치 텐 사십육 밀리미터 구매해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 드릴게요. 그 이유를 찾고 싶어서 여기까지 오신 거 아닌가요? 아시겠지만 애플워치는 필요해서 사는 제품이 아니라 사고 싶어 필요한 이유를 만드는 제품이잖아요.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구매 이유는 디자인이에요. 십 년 전 처음 출시한 애플워치 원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최소 열 대 이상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프레임은 알루미늄, 스테인리스, 티타늄까지 사용을 했어요. 시계줄은 스포츠 밴드, 스포츠 루프, 브레이드 솔로 루프, 밀레니즈 루프, 그 외로 서드 파티 제품을 사용했었고, 사이즈는 삼십팔 밀리미터, 사십 밀리미터, 사십일 밀리미터, 사십이 밀리미터, 사십사 밀리미터, 사십구 밀리미터 정도 구매를 했었네요. 결국 알루미늄에서 스테인리스, 스테인리스에서 티타늄으로 넘어오게 되었고, 크기는 사십구 밀리미터 울트라 투 제품으로 정착을 했습니다. 그 전에 사십구 밀리미터 너무 크다고 말하면서 사십사 밀리미터로 버틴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는데요. 그 정도로 큼직한 사이즈에서 오는 강인함과 프레임에서 오는 우아함이 지금 봐도 모든 브랜드 통틀어 독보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. 백만 원 넘는 가격, 일상생활에서 울트라 투 성능과 기능을 크게 활용할 일이 별로 없는 부분, 누군가에게는 부담되는 크기와 사이즈는 단점이 될 수 있는데요. 이런 상황에서 사십육 밀리미터 유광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출시한 애플워치 텐은 대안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사전 예약을 했고 오늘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어요. 항상 신제품 발표하면 이번에 안 사도 되겠지 생각을 하면서 지갑을 열지 않으려고 하는데요. 결국 애플워치 텐 사십육 밀리미터는 지갑을 열 수밖에 없었어요. 디자인을 좀 보여드릴게요. 우선 테두리가 정말 얇아져서 사십구 밀리미터 울트라 투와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별로 없었어요. 그런데 착용했을 때 보면 울트라 투처럼 큰 느낌을 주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좀 신기했어요. 게다가 이번 알루미늄 프레임이 유광으로 나왔는데요. 스테인리스로 넘어갈 때 느낄 수 있는 그 감성이 여기에 있습니다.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무광 알루미늄 프레임이 고급스러운 맛은 좀 떨어지거든요. 조약돌같이 귀엽지만 어디까지나 학생들에게 좀 어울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 같은 경우 강사 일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하고 똑같은 알루미늄 프레임을 착용하고 있으면 뭔가 모르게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너네랑은 그래도 내가 조금은 다르지 하는 느낌에서 스테인리스 프레임을 아주 잘 사용했었거든요. 저는 그랬어요. 그런데 이번 울트라 텐 사십육 밀리미터 블랙 유광 알루미늄 프레임은 이런 부분을 모두 해결해 줄 수 있겠다 생각이 됐었고, 실제로 만져보고 사용해보니 정말 그렇더라고요. 이제 울트라 투까지 안 가도 여기에서 어느 정도 타협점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이번 애플워치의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왔어요. 두 번째 구매 이유는 개선된 디스플레이인데요. 엘티피 공삼 올레드가 탑재되어 있어요. 최대 밝기가 이천 니트까지 나와줘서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사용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. 무엇보다 시야각이 이전 세대에 비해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는데요. 옆에서 보더라도 화면이 어둡게 보인다거나 흐릿하게 보이지 않았어요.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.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눈으로 힐끗힐끗 시계를 봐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잘 안 보여서 여러 번 신경을 쓰게 되면 대화 중인 상대방에게 의도치 않게 불편을 줄 수 있거든요. 그런 면에서 시야각이 향상된 부분은 어퍼컷 같은 카운터가 아니지만 상당히 괜찮은 잽이 계속해서 들어간다고 볼 수 있었어요. 잽 자체가 경기를 뒤집는 건 아니지만 그런 잽들이 모여 한 방에 카운터를 낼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기잖아요. 시야각이 그렇습니다. 정리하면 애플워치 텐 사십육 밀리미터 제트 블랙 유광 알루미늄 프레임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는 울트라 투에서 느낄 수 있는 강인함과 우아함을 모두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가격적인 부분도 육십만 원대라 울트라 투에 비하면 크게 부담되는 수준까지는 아니에요.
물론 애플워치가 아닌 다른 브랜드의 스마트워치를 구매하면 훨씬 저렴한 가격에 입문할 수 있는데요. 다만 스마트워치는 애플워치가 아닙니다. 물론 애플워치는 스마트워치입니다. 이 논리 아시겠죠? 우리는 스마트워치를 구매하려는 게 아니라 애플워치를 구매하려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애플워치 안에서 비교를 해야 맞는 거예요. 그럼 가성비 제품 맞네요. 이렇게 애플워치 텐 사십육 밀리미터 제트 블랙 유광 알루미늄 프레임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주관적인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. 만약 애플워치 자체가 왜 필요한지, 그리고 왜 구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만들고 싶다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든든한 조력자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. 애플워치 텐 관련해서 이런저런 특징들은 구글링이나 다른 리뷰하시는 분들 영상을 확인하면 될 것 같아 저는 이런 느낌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궁금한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 체험판 굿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